지역의 민주당 총선 후보 경선 일정이 다가오면서 공천을 받기 위한 예선 경쟁부터 치열합니다. 과거와 달리 부산 경남에서도 민주당 총선 후보군이 넓어지면서 국회의원 출신도 삼자 경선을 치러야 할 정도입니다. 김민욱 기자가 보도합니다.
낙동강 벨트인 부산 사상구에서는 서태경 전 청와대 행정관, 배재정 전 의원, 김부민 전 시의원이 민주당 삼 자 경선을 벌입니다. 서태경 후보는 이천십이 년 총선 때 문재인 사상 캠프에서 자원봉사를 시작으로 국회 보좌관, 청와대 행정관을 거쳤다며 포부를 밝혔습니다.
대표 공약은 사상 세비천 조성입니다. 삼락천, 학장천, 감전천을 하나로 이어서 명품 하천길을 조성하겠습니다.
십구 대 총선에서 비례대표로 당선된 뒤 두 차례 낙선한 배재정 후보는 그동안 지역위원장 등으로 활동하며 더욱 준비된 후보라고 말합니다.
저 배재정은 사상이 서부산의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서부산의 심장, 사상의 맥박이 다시 활기차게 뛸 수 있도록 배재정이 앞장서겠습니다.
구의원, 시의원을 거친 김부민 후보는 경선을 통과해 십구 대 이후 십이 년 만에 민주당 국회의원이 되겠다는 각오입니다.
사상을 지켜온 정통민주당 후보입니다. 제가 후보가 되어서 이때까지 쭉 잘해왔던 사상 발전을 함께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해운대에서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딘 해운대 을에서는 윤준호 전 의원, 이명원 전 해운대 구의회 의장, 윤용조 전 이재명 대표 비서실 부국장이 삼 자 경선을 펼칩니다. 윤준호 후보는 국회와 지역위원장 경험을 내세우고 있으며 이명원 후보는 삼선 구의원을 바탕으로 한 지역 밀착, 윤용조 후보는 중앙정치와 행정 경험을 강점이라고 말합니다. 원도심인 부산 중영도구에서는 박영미, 김비오 두 전직 지역위원장이 맞대결을 펼칩니다. 민주당 경선은 사흘 동안 실시되며 일반 국민과 당원 비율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. 민주당에서는 청년은 최대 이십오 퍼센트, 정치 신인은 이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받을 수 있으며 선출직 가운데 하위 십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를 감산하지만 이번 경선 후보 가운데 현역 의원은 없습니다. KNN 김민욱입니다.